딱 10시에 들어오는 애는 없겠지. 5, 4, 3, 2, 1. 네, 아무도 안 들어왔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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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들 안경을 쓰고 오는 거야? <laughs> 야! 화질 또렷해. 야,
오늘 어디 갔다 왔어?
어, 외출했어, 밖에.
남자친구 만났네.
어, 야, 소개 좀 시켜줘라.
준성이랑 갔던 거 아니야?
누구야?
소개를 시켜달라고? 야, 쟤 소개시켜달래.
아니, 누군지 알려달라고. <laughs> 가고 싶은데.
가장 가까운 바다, 혼자만의 영화관, 그냥 이끌리는, 알로하.
<laughs> 실화냐? 야, 진짜 같아.
그러니까. 네, 리얼.
은쥬야, 언제 그렇게 떠났어? 너 혼자 그 전용기 타고 간 거야?
<laughs> 오늘 아침에 왔지?
아니, 우리 정도 태워줄 수 있는 거잖아.
그니까, 너무하다, 진짜.
지 혼자만 가고.
아, 너무 급하게 오느라고. 필터.
따라라라라.
아, 야, 이거 꼭 뭐냐? 그 동막골, 웰컴 투 동막골 아니?
하찮고 귀여운 내 꽃.
야, 뭐야? 좀 괜찮은데?
<laughs> 괜찮대.
음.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블루베리 베이글에 크림치즈 막 해서?
어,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그니까.
Oh my god!
야, 그 블루베리는 뭐야?
블루베리.
잼이야?
응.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Oh my god.
야, 진짜 맛있겠다.
야, 크림치즈 맛있어.
어디 거야?
이거 파브레에 있는데.
Sorry, 바게트.
아, 진짜 맛있겠다.
나 쌍밍아웃 해야 돼.
할 거야?
쌍밍아웃?
쌍밍.
<laughs>
누구한테? 김박구김 팬들한테? 아, 구독자.
팬들?
팬은 아니고,
팬도 있긴 해?
팬들?
팬들.
구독자.
아, 야, 이거 믿음아, 그거 얘기해줘. 갤럭시 워치 자랑해줘야지.
아, 그럴까?
어.
제가 샀어요. 갤럭시 워치랑 버즈 라이브.
아, 야, 아니, 근데, 야, 근데 나 뭐 봤는데 갤럭시 워치가 체지방 측정도 된다며.
<gasps> 헐, 맞네, 버즈.
아니야?
그거 안 써.
야, 근데 이번에 4 나온 거, 그거 액티브 말고 그냥 4 나온 거지, 워치.
어, 맞아.
어, 액티브 아니던데?
그치? 근데 그거 되게 이쁘던데?
아, 그래?
야, 그거 전소미 DUMB DUMB 봤어?
응.
어! 덤덤.
어.
왜?
아, 와, 야, 이거 안 되던데, 난 이거? 이거 어떻게 돼?
이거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이렇게 팔이 꺾이는데?
뜬뜨뜬뜬뜬. 아니, 이렇게 유연하던데?
근데 그거 너무 중독성 있어.
야, 니네 백신 맞고 몸 안 이상했어?
응.
그래?
팔만 아팠어. 여기 맞은 데만.
나도 8만. 왜?
나 몸 이상해.
어,
오늘도 팔 저리고, 허벅지도 약간 쥐나고.
아,
그리고 그날 저녁에 맞은 저녁에 식은땀 엄청 흘리고 잤어.
저린다고?
몸이 안 좋아가지고.
헉!
1차인데?
어, 1차인데.
뭐 맞았는데?
건강할수록 좋다던데.
화이자?
어, 화이자. 근데 이게
다 건강할수록 아프대.
음. 아,
아, 진짜?
1차 때 아프면은,
건강할수록 아프대?
응.
나 안 건강한 건가 보네.
나도 안 건강한.
그러면
신상 과자 사왔어.
헉, 뭐야?
진짜? 뭐야?
먹방, 먹방. 아, 그래서 신상과자 빨리. 아,
고구마.
고구마.
어, 맛있겠다.
고구마를,
나 고구마.
어,
고구마에 버터.
고구마는 고구마 그대로 있어야지.
오,
왜 과자를 만들고.
오.
반은.
나 옥수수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
몰라, 맛있어 보여서 사왔어.
왜 옥수수를 음료수를 만들고, 과자를 만들고, 그러는 거냐고.
야, 옥수수 맛있어.
콘칩은 맛있다. 콘칩은.
야, 오, 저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오구마.
난 그냥 고구마도 싫은데.
과연 맛있을까?
그거 고구마깡 맛날 것 같아.
어, 고구마 빵 싫어.
그치?
어때?
고구마 깡이야.
아, oh my god.
야, 근데 그 고구마 깡에서 약간 짭짤해.
약간 짭짤.
음.
괜찮아, 먹을만해.
탈락!
짭짤은 싫다.
딱!
안 사 먹어. 안, 안 사
맛있네.
아, 그건 맛있어.
먹어.
옥수수깡 맛있어.
어, 옥수수빵 맛있더라.
옥수수깡.
맞아.
응, 맞아.
옥수수빵 맛있던데.
너는 옥수수도 싫어하고, 고구마도 싫어하고, 다 싫어하니?
야, 너네 그거 먹어봤어? 나 그거 먹어보고 싶은데. 꼬북칩 인절미.
아이고,
먹어봤지, 당연히.
무슨 맛이야?
인절미 맛.
음.
맛있어. <laughs> 맛있어.
나 인절미를 안 좋아해.
아, 그래?
그럼 인절미 빙수도 안 먹겠네.
나 안 먹는데?
아, 헐,
나도 안 먹어.
나
어?
맛있는데.
설빙에서 인절미 빙수 먹는 거 잘 모르겠어. 한 번도 먹은 적 없어.
나도.
야,
그것보다 맛있는 게 많잖아.
야, 뭐야?
설빙의 원조가 인절미 빙수야, 얘들아.
인절미가 1인데.
설빙의 시작이 인절미 빙수였어.
아니, 근데 그것보다 맛있는 게 많잖아. 블루베리도 있고, 초코도 있고, 망고도 있고.
야, 믿음아, 너 갤럭시 워치 간지난다.
멀리, 멀리.
그니까.
간지난다. 동그란 거 예쁜데? 아, 왜? 왜 애플워치 샀지?
어, <laughs> 갑자기 떨어지는데, 구매 욕구가.
예? <laughs>
아, 근데 갤럭시가 좋은 거 같아. Z 플립 샀어야 됐어.
아, 그니까.
진짜 이쁘더라, 근데.
하은이 갑자기 사라졌는데?
어, 나갔나 봐.
아니, 나가는 게 안 보이지 않았어?
<laughs> 이렇게 샥 사라졌어.
개웃겨.
그니까. 무서워.
Big dreams, big dreams.
그래? 우리 그것도 하나 해보자. 나 그거 해보고 싶어. 한 명 음소거 해놓고, 그거 노래 부르고, 그 노래 맞추는 거.
어.
어, 좋다.
나 한번 해볼게.
아, 생각, 응.
응, 응.
나르샤?
나는야.
야, 어렵다.
헬로 퓨처.
너에게만 준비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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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같아.
어려운데?
아.
내가 블랙핑크 노래 해볼게.
야, 나
응.
오케이.
무조건 맞추지. 우리 언니들 노래.
떠나지 마.
떠나지 마.
뽀해봐요.
아, 그럼 이건 가수나 이런 거 하면 알려줘야 되는 건가?
예.
근데 그럼 또 너무 쉬워지는데?
아이유, 아이유.
해봐, 해봐.
엉덩이에 춤을 추라고?
검은 머리 옷차림?
혼자 일매 어쩌고.
가지 마.
이마.
떠나지 마. <laughs>
오늘.
욕한 거 아니야?
야, 방금 충분히 가사 중에 하나 욕했어.
야, 가능해, 쟤. 쟤 가능해, 쟤 가능해, 쟤는 가능해.
그러니까 중간에 욕 같은.
어떻게 알았어?
욕을 했다고?
아, 장난이야, 이거 알았어.
어.
네 팬티를 내게 보여줘.
네.
뭐 하는 거야, 얘들아.
네 팬티를 궁금해.
팬티 안이 더 궁금해. 넌 모르지?
얘 왜 이래?
팬티를 내게 보여줘.
무슨 일이야? 내 팬티가 왜 궁금해?
이거 은근 중독성 있어.
갑자기 왜 수위가 이래?
야, 다시 한 번 해봐, 둘이.
나도 보여줘.
둘이 해보라고.
<laughs>
네?
뭐야?
나 사람들 뭐 하기 싫어.
야, 빨리 해보라고.
네?
얘 뭐 했는지 알아, 세연아?
뭐 했는데?
내 팬티가 이지랄한.
어, 진짜 왜 그래? 나 진짜 그건 진짜 싫어.
누가 꽂힌지 모르겠다.
네 팬티를 내게 보여줘.
Oh my god.
뭔 노래야 대체?
팬티 속.
노래 가사가 왜 그래?
몰라. <laughs>
너무다.
나 이거 사실 모르는 오킹이 하도 요즘 불러가지고.
나도 몰랐어.
팬티가 왜 궁금해?
궁금할 수도 있지.
야, 좀 재밌다.
이거 그거 노래야. 나의 PS 파트너 이거 영화 알아?
아니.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제목 봤지 않아? 지성이랑 누구더라?
어.
여자는 모르겠는데 그거 OST래?
아,
박민은 봤어, 이거.
박미든 봤구나.
유튜브에서 들어본 것 같아, 이거.
영화를 봤다고?
모레 영화를 봤겠지.
아니, 영화 보고 아니고 이 노래. 노래 들어본 것 같은데?
그래.
노래를 어디서 들을 수가 있지 이걸?
유튜브.
유튜브에서 이걸 들을 수가 있다고?
아, 김아중 나오는 거네. 시작이라는 걸 넌 믿을 수 있겠니?
어, 이거 그거다!
이제야 사랑.
헬로퓨처, 헬로퓨처!
어, 맞아. 오! <laughs> Goddamn.
왜냐면 나 헬로퓨처 그거 봤거든. 릴레이 댄스.
그거 한 번 봤는데 알아? 대단하다. Oh, your brain. Brain is so bright. 나만 없어, 고양이.
<laughs>
나만 없어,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
어우.
고양이, 고양이.
엥? <laughs>
엥?
이건 그거 아니야, 이거는?
Goddamn.
그 춤 있잖아.
나만 없어 고양이.
와, 우리 저기 고딩 때 사진 있다.
어, 맞아. 우리 고딩 때 사진.
그러게.
자세 왜 저러고 찍었냐? <laughs>
저때 몇 살이지?
이러고, 이러고.
고3인가?
고3 수능 끝나고.
맞아.
저날 수능 끝난 날이야, 맞아.
끝나고
고3이었네.
11월 15일에.
만났어. 맞아, 맞아. 미도야, 요즘 다이어트 잘하고 있어?
다이어트?
믿음이 다이어트 하는 거 아니었어? 막 살쪘다고?
나?
아니야.
누가 그래?
야식 안 먹는다 그러지 않았어?
언제?
<laughs>
누가? <laughs> 누가 그래? 누가 그래?
그런 거구나, 다들. 야, 생각해보니까 우리 넷 다 다이어트 하기로 했잖아.
언제, 누가 그래?
언제?
다 기억 삭제네, 삭제.
아, 나 요즘 듣고 있는 노래 하나 추천하고 싶어.
얘기해봐.
뭐?
해보세요.
환상의 나라라고 앨범 맞나?
앨범?
환장의 나라 에버랜드로.
환상의 나라?
환장의 나라, 환장.
환상의 나라.
환장의 나라.
저기 저 꿈은 넘어.
<laughs>
계속 불러주세요.
뭐, 왜 부르다 말아?
그렇구나.
난 진짜 요즘 적재 노래 하나 빠진 거 있는데.
뭔데?
추천해줄게. 여기 적재 팬도 있으니까.
좋아한다.
OST인데, 너네 알고 있지만 봤냐?
나 안 봤어.
근데 거기서 나오는 건데 진짜
안 봤어.
나 알았어.
노래가 너무 설레.
거기 OST야?
신곡이네, 신곡.
나도 모르는 사이에 라는 곡이야. 한번 들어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적재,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랑이 빠졌나?
내가 여기 하트, 벅스 하트 눌러놓은 것도 보여? 진짜 노래 좋아.
너도 벅스 쓰네.
NCT 맛, 이거, 나 이거 NCT 노래인지, 무슨 하소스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잖아.
아싸, 띠삐.
싫어요.
아니, 나 이거 NCT 건 줄 안지 얼마 안 됐어.
아, NCT 얘기만 하면 더워져.
어?
왜 그런지 모르겠어.
왜 흥분해, 믿음아?
헐!
그러니까.
이거 쇼츠로 올려야겠다.
세상은 넣었거든.
NCT만 나오면 흥분하는 박미들. <laughs> 야, 제목 어그로 지리는데.
내 개오바잖아.
나 이거 디귿 잘 되는 것 같아.
Next.
넥스트. 나는 안, 이거 디귿이다.
어, 되네, 잘 되네. 다 잘 되네.
넥스트. 네.
Next.
저 너머의 문을 열어내.
넥스트.
Only high. 루하.
아, 귀여워. 이러고,
아하.
맞아요.
쓰담, 쓰담.
<laughs> 폰스담.
싫어요.
오케이.
우리는 내가 싫은가 봐.
<gasps>
어! <laughs> 외계인인 줄 알았어.
야,
야, 괴롭히지 마.
야, 내가 학대야.
귀여워. 아, 아니야.
세은이 놀랐다.
야, 나 진짜 놀랬잖아. <laughs> 야, 너네 릴러말즈 처음처럼 들어봤어?
여보세요.
아니?
릴러말즈 나 좋아했지.
아니?
처음처럼 진짜 노래 좋은데.
처음처럼?
소주 이름 아니야, 처음처럼?
그래?
아, 나 요즘 그거 먹고 싶어. 그 너네랑 갔던 베이컨 김치전에다 딸기 막걸리 먹고.
뭐?
아, 어디더라?
아.
뭐 알라.
아,
아, 맞아.
요즘 비 많이 와서 애들 가는 거 막 올리던데.
나 진짜? 어, 알코올 프리.
<laughs>
알고 보고
오, 이걸 맞춰?
야, 계속해보자. <laughs> 야,
가진 게 하나도
좋아, 좋아.
재밌는데?
없는데.
하나 간다, 또.
아이유!
아! 푸른 비밀화원.
뭔데?
아, 비밀이야. 맞아, 비밀이야.
맞아, 비밀의 하원.
비밀화원.
야, 우리 잘한다.
오, 이거 어떻게 맞췄지?
잘...
이거 알려나? 아, 이거 알겠지.
어, 오마이걸!
아!
아, 제목이 기억이 안 나. 살짝 설렜어.
어! 어,
살짝,
뭐라고, 뭐라고?
살짝 설렜어.
살짝 설렜어.
아, 맞아. 살짝 설렜어.
오, 이거 어떻게 맞췄지?
나는 일단 아이돌 노래를 너네가 불러서 알지 내가 <laughs> 들어본 적이.
넥스트.
이거 하은이도 알 수 있어.
그래, 기대해볼게.
강아지.
들었어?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아,
낙타.
아, 맞다.
악동 뮤지션.
어, 낙하.
빠르다.
거의 툭박스?
야, 그니까.
바크박스.
라일락.
나와는 꽃가루야 눈이.
머리 따끔해 아야 내 맘.
예예.
어,
Butter.
와, 진짜 대박이다.
Like butter.
이걸 듣고 한다고?
오, 그니까.
진짜 빠르다. 제 암이 맞네.
그니까.
Oh no, I'm sorry.
아미랑 시즈니 반반.
아, 맞아. 세은아, 너 생일 선물 받은 책 읽었어?
무슨 생각이야? 아, 너네가 준 거 아직 안 읽었어.
세은이가 준 거.
아, 잠깐만.
아,
나 읽고 있어.
아, 잠깐만.
지금 8월 21일인데. <laughs> 당일은 뭐야?
아, 미안해. 나 지금 하나 정책기에 있는 책이 하나 있어가지고.
아, 아, 정책이?
아, 아, 아,
어.
아, 안 되겠는데.
아,
맞나, 이거.
아,
아, 개웃기네.
아, 나도 좀 실망이네.
미안하다. 야, 바로,
안 되겠는데.
아, 아,
바로 읽어볼게. 여기 눈앞에 있어, 눈앞에.
아, 아,
아,
민심을 돌려라.
야!
아,
얘들아!
정신!
얘들아, 읽을게. 바로 내일부터 읽을게, 내일부터. 아, 내일은 못 읽겠다. 월요일부터 읽을게.
아,
아, 야, 돌아와!
아.
돌아와!
주로 랜덤 게임.
믿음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네.
배스킨라빈스 31. 1, 2, 3.
어느 쪽으로 도는데?
그러니까.
<laughs>
다 각자 다를 거 아니야.
나 먼저, 그냥, 맞아, 각자 다. 1, 2, 3, 4, 5.
너 해.
다음 사람.
7, 8, 9,
10, 11,
응?
응?
12, 13, 14.
15.
16, 17, 18.
19,
20.
한 글자도 한 글자 못해.
맞아.
21, 22. 머리 굴리지 마.
어디라고, 믿으면 어디까지 했지?
시간 보았는데.
22.
12, 23.
야, 굴리는 소리 들린다.
머리 굴리지 마.
24, 25, 26.
나네? 27, 27, 28.
어차피 나야.
29, 30.
<laughs>
벌칙 뭘로 할래? 벌칙해야지.
그러니까 벌칙해야지.
저.
엉덩이로 이름쓰기!
이거는 솔직히 나는 괜찮아.
아, 어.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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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미안해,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노래 한 곡 하기?
노래 한 곡 하자.
한 소절.
네 팬티 <laughs> 내게 보여줘.
네 팬티 속.
야, 우리, 야, 나도. 2년 전에 뭐 했어?
2년 전에는,
우리 와인 마셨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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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나 그 사진 나한테 있어.
그게 2년 전.
그거.
그래, 니 그거 잃어버렸다며.
콜라, 아니야, 집에 있어.
봐봐.
기다려.
야, 야, 나도 이제 드디어 할 거 찾았다.
어딘가 있어. 응? 야, <laughs> 뭐야.
그래, 찾아와라.
야, 있어! 얘들아. 아니, 진짜 있다니까? 어딘가에.
어딘가?
나는 더럽게 말했어.
아니, 내 방.
와, 어딘가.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딘가. 와,
야, 안 되겠네.
어딘가, 진짜. 어딘가? 우리 사진이 어딘가에 있을 그거냐?
야, 있어. 얘들아, 있다고.
인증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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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증해라,
인증해라, 인증해라. 인증해라.
이거 봐, 못 갖고 오잖아.
인증.
<laughs> 아니야, 있어, 있어. 야, 하나 나와봐.
아, 갖고 왔어?
짠.
오.
어, 뭐야, 뭐야, 있네?
오, 뭐야?
우리 와인.
나 저때 오지게 취한 날이네. 난 친구가 없어.
야,
나도 거의 혼자 했는데.
진짜?
혼자야, 나는.
너가 혼자인 게 말이 되니?
우린
넌 boyfriend 있었잖아.
Boyfriend CC가 있었잖아,
아니.
있잖아.
CC! 아, 이거 안, 난 이건 안 되겠어.
반성해라, 반성해라,
난 이건 안 되겠어.
반성해라.
난 이거 안 되겠어.
반성해라, 반성해라.
반성해라, 반성해라.
아니, 두 명이나 한 명이나, 얘들아. 야, 약간 다음에도
우리 줌으로 또 만나자.
랜선으로 또 만나자고 이렇게 해봐, 너가 누가.
또 랜선으로 만나자.
다음에 랜선을 만나자.
다음에 만나.
아니야.
빨리 만나자.
안녕.
우리 이거 하면 안 돼? 김, 박, 구, 김 이거 하면 안 돼?
아, 딱 꺼지는 거?
오케이. 오케이.
어.
하은이부터.
그래.
맞다? 김!
박!
9.
김!
<laughs>